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이라이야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사랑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라이라이라이라이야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라이라이라이라이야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꽃도 많이 피고 봄 날씨에 여행 와서 너무 좋고 남편이랑 꽃이랑 구분이 잘 안 갑니다.
자, 오늘 어떠세요?
아유, 오늘 고석정 꽃밭 아주 그냥 너무 좋아요.
6월 23일까지 한다는데 남편 데리고 한 번 더 올까 봐요.
뭐하러.
라이라이라이라이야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고석정 꽃밭 깡통열차 타고 한 바퀴 돌아요.
놀러와, 놀러와. 나한테 들어오라면 맞다이로 들어와.
힙하다.
그지? 나 어저께 그것도 했어. 어? 우와, 씨.
어, 좋다.